오늘은 연습 이틀차 이틀차인데 저번에 아마 영상이 올라갔겠죠? 여기? 아니 여기? 제가 처음에 연습했다고 한 영상이 올라갔을 건데 오늘이 두 번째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많이 안무를 짜려고 지금 새벽에 남아있고요 오늘은 이 친구도 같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보이죠? 엄청 열심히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이따가 제가 좀 안무를 짜면 이이 친구랑 조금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. 그래서 빨리 완성시켜서 멋있는 안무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무튼 이틀째 연습 시작. I'm falling down. I'm falling down. Just you hey, Around. I'm <weak> <tune> <tune>